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안 좋은 일인가요? 깜짝이야.
야!
해야죠. 뭐지?
내게 맡기시오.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프로토스전. 이어제로 맵인데 프로토스전이네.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무슨 일이죠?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광물이 부족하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보급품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한 마리는 공학연구소 러시 가능하면 해봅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야, 잠깐만, 나 번호 뭐하니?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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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뭔 일이 있어? 깜짝이야. 무슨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뭔 일 있어요?
거긴 지을 수 없어.
아, 나 이상하게 지어가지고 이거, 씨.
예, 네.
큰일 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일단 복구 하나 더.
예, 대장. 계속하세요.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아, 이런 빌드는 처음 당해본다, 내가. 뭔 빌드지? 연결체를 대뜸 여기다 짓는다고?
출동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아, 이거 사고만 입당하면 큰일 나는데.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자,
에너지가 없어.
뭔 일이 있어? 에이, 깜짝이야.
이봐, 거긴 지을 수 없어.
건설로봇
부속 건물이 모두 광물이 부족하다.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야!
대야도 뭔 일 있어요?
아이고.
에이, 가자. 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성.
걸려, 걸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조준 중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사이클론 이동. 계속하세요. 목표물을 정하셨습니까? 오, 금방 도착합니다. 알겠습니다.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전속력으로.
갑니다. 간다. 저를 뭘로 보십니까?
에이, 깜짝이야. 여기는 사이클론. 무슨 일이죠? 예.
블로킹!
예, 대장님. 아이씨고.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입니까? 뭔 일 있어요? 목표물은
광물이 부족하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광물이 부족하다.
여기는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건설로봇
출동 준비 완료.
에너지가 없어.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제발, 제발.
알았습니다. 실시. 기다렸습니다.
나이스.
그냥 불 잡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았어.
뭔 일 있어요?
그러려면 가스가 더 필요해.
다음은 누구니?
베스핀 가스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어.
그러려면 가스가 더 필요해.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건설 로봇만 조금만 더 덜 잡혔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네.
와, 근데 엄청 어이없네.
안 좋은 일인가요?
<laughs> 와, 대뜸 연결체 짓길래 깜짝 놀랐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멀티 먹을 준비할게요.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갑니다. 간다고요. 기대하고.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에너지가 더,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대방 광전사 한 6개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부속 건물이 모두 완성됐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전차 하나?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있어야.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비행 경로 설정.
출동 준비 완료.
나이스.
이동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없어.
멀티 먹은지 확인해줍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이봐, 뭔가가 착륙 지점을 가로막고 있어.
이번엔
뭘 도와드릴까요?
광물이 부족하다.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명령대로.
멀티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멀티 있는
명령을 내리시.
대기 중.
것만 확인했어요. 해방선 빠지고.
목적지 설정.
엔진 소리 죽이는데?
근데 몰머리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생각했을 때 밴시 하나 더.
건설로봇
시티.
광물이 부족하다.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광물이 더 연구가 방금 끝났다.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준비 완료.
이상무.
다음은
통신 상태 양호. 알았다, 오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그렇게 하죠. 출동 중. 진입 중.
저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하나 줄어들었다.
오야 잠깐만.
터빈 출력 최대로.
여기 사거리 다네?
뭐라고 하셨죠?
네. 시키면 해야죠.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수리해주고.
이상무. 확인.
안 좋은 일인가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거긴 지을 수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어.
맡겨주세요. 이쯤이야.
아, 광자포로 도배했네.
건설로봇 준비.
멀티는 안 지어져 있네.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장전 완료. 간단하군요.
네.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듣고 있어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터빈 출력 최대로.
공허 포격기.
몸 좀 풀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밴시 필요 없어.
부속 건물이 모두 완성됐다.
그러면은 나는 병영 더 늘려주도록 합시다.
라자.
거긴 지을 수 없어.
공허 포격기 나오기 전에 끝내면 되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태울까요?
에이, 깜짝이야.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일이죠.
자, 빨리 빨리.
계속하세요.
거긴 지을 수 없어.
말씀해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에이, 깜짝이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말씀하십시오.
에너지가 없어.
구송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고요. 절 뭘로 보고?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연구.
붙어볼까요, 송이?
에이, 깜짝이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보자고, 친구들.
어디로 가볼까요? 구조선 대기.
출동 준비 완료. 자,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이 모두 완성. 연구가 방금 끝났다.
자, 기다리고 있어. 말씀하십시오. 다음은 누구? 기다리고 있었어.
광맥이 고갈됐다.
구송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물 덩어리가 고갈됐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렸어. 자, 다들 들었지? 예! 이번 다음은 누구니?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예.
아, 몰몰 있다.
출동 준비 완료.
나이스. 그렇지.
긴장 풀자고 친구들.
나오는 게 이상하지.
뭘 도와드릴까요?
공허포격기 저렇게 이제 우관에서 3개 찍는 거 이상한 거거든요?
광맥이 하나 줄어들었다.
몰몰 있는지 한번 확인해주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는 전투 위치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져와, 가져와.
광맥이 고갈됐다.
절 뭘로
하나 더 있냐?
에너지가 더 필요해.
혹시 하나 더 있니? 하나 더 있는 거 같은데 저쪽으로 도망간 거 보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 덩어리가 고갈됐다.
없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네, 알겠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보급고가 광물이 더 있어야 에너지가 없어.
출동 준비 완료. 절 몰라보십니까?
보급품이 다 떨어졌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해. 우리 건설 로봇들이 손상을 입고 있어.
난 이거 도망가면 돼.
이봐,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나 업그레이드가 끝나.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이봐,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알겠습니다. 하면 된다.
이거 다 이래.
광물이 부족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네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알았어. 명령을 있을 겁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기다렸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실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갑니다. 간다. 맡겨만 주십시오. 긴장 풀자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명령을 있을 겁니다. 갑니다. 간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면 된다. 자,
어이구 이런 공일업이 돼버렸네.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어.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장 보자고. 알았다. 절 뭘로 보십니까? 야, 빨리 빨리.
이거 내가 안 싸워주면 돼요. 안 싸우면 돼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지금 멀티가 어디 있을까?
명령 내리시죠.
찾아. 여기 있네.
출동 준비 완료. 굉장하군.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안 좋은 일이.
명령을 출동 준비 완료. 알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 마리 정도.
다음은 누구니? 배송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좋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전차 끊긴 건 아쉬운데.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당장 보자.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배울.
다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됐군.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한판 붙어볼까, 송이. 굉장하군. 절 뭘로 보십니까? 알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기다렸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더 있.
아후! 와, 진짜 별별 희한한 빌드 쓰는 사람들 다 있네.